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잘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네, 성경은 우리에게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미래의 어떤 일에 대해서 미리 사람들 앞에서 다 자랑하였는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망쳐지거나 뒤바뀐다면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이나 내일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한 해 동안 거기 머물며 사고 팔고 하여 이득을 얻으리라 하거니와 내일 있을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이제 너희가 말하기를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그것은 곧 잠시 나타났다가 그 뒤에 사라져버리는 수증기니라. 그런 까닭에 너희가 마땅히 말하기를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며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하여야 하나 이제 너희가 스스로 자랑하는 것을 기뻐하나니 그러한 기쁨은 다 악한 것이니라. 네, 우리는 십삼 절에서 미래의 일들을 계획하면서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 가서 돈을 얼마를 벌고 어떻게 즐겁게 잘 지낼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십사 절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인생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것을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수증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날 샤워를 하려고 뜨거운 물을 틀면 수증기가 나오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수증기가 계속 보이는 것이 아니라 금방 사라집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이 이처럼 짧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십오 절 말씀처럼 우리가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주께서 원하시면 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는 우리가 스스로 자랑하고 기뻐하는 것을 가리켜서 그러한 기쁨이 다 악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내일 있을 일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오 분 뒤에 있을 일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즐거운 계획을 세우고 완벽한 계획을 세웠다 한들 갑자기 사고가 나거나 새로운 일이 발생하면 우리의 계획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의 계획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이러저러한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수증기같이 짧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한 번뿐인 이 짧은 인생 가운데 무엇이 영원히 남는 가치 있는 삶일까요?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온전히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